안녕하세요. 제주개미의 계좌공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2022년 1월부터는 여왕개미인 저의 제주개미의 와이프인 여왕개미님의 주식투자 계좌 현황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부터 여왕개미가 저의 주식 투자를 보고 주식 투자를 하는 걸 보고 따라했는데요. 나름 수익이 쏠쏠해서 본인이 더 적극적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여왕개미의 2021년 투자 수익은 2021년 1월부터 12월까지 총 1739만원 정도입니다. 이제 인증을 해야 되죠. 말로만 말고. 여기 보시면 1번 계좌 있죠. 2021년 1월 1일부터 2021년 12월 31일까지 847만원. 여기 02 계좌 있죠. 여기도 기간 있고 744만원. 03 계좌 있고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47만원. 합치니까 1739만원이 되었습니다. 저보다 수익이 많습니다. 단지 제주개미를 따라만 했을 뿐인데 저희 와이프인 여왕개미는 저보다 수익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여왕개미의 계좌도 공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러면 2021년 1월 여왕개미의 계좌도 공개하겠습니다. 여왕개미의 계좌는 3개가 운영 중입니다. 제주개미랑 똑같죠. 먼저 이번 1월달 나무 1 계좌를 보시면 33만 8천원 정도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나무 2 계좌도 25만원 정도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03 계좌도 21만원 정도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그래서 여왕개미의 2022년 1월 수익은 약 80만원입니다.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거두었는지 보겠습니다. 보시면 빅텍으로 12만원, 휴니드로 16만원 정도 수익을 거두었네요. 그리고 나무이 계좌 보시겠습니다. 나무이 계좌도 마찬가지로 휴니드로 13만원, 빅텍으로 7만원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03계좌도 마찬가지로 그 정도 수익을 얻었습니다. 휴니드 3만원, 빅텍 14만원 정도 수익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022년 1월 여왕개미의 총 수익은 80만원입니다. 이 여왕개미님의 결론, 1월 수익은 80만원이지만 2022년 목표 수익은 2천만원이라는 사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